이천이십오 년 구월 우리는 또 하나의 문을 열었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 허용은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닌 우리 사회가 세계와 어떻게 연결되고자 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입니다. 이제 김포공항과 인천항에는 낯선 언어와 문화가 뒤섞인 활기가 감돌고 명동과 제주도에는 다시금 카메라 셔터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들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닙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지역 상권의 회복을 이끌고 중소상인의 얼굴에 오랜만에 미소를 되찾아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현상을 단순한 경제적 호재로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관광객의 유입은 곧 우리 사회의 질서와 안전, 그리고 문화적 수용성을 시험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불법 체류자 증가에 대한 우려, 관광지의 과밀화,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화적 마찰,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고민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변화 앞에서 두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첫째, 우리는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 둘째, 우리는 이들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준비된 사회는 단순히 규칙을 세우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환영과 경계, 이해와 관리가 균형을 이루는 구조입니다. 관광객에게는 친절한 안내와 명확한 기준을 제공하고 지역 주민에게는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교육과 공감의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정책을 단기적 소비로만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우리 사회의 품격과 미래를 가늠하는 계기로 삼을 것인가? 그 답은 우리 모두의 시선과 태도 속에 있습니다. 열린 문 너머로 들어오는 그들의 발걸음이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를 바랍니다.